어, 요번 판은 호타루, 에바, 다이무스? 요거 세 명 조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그거, 아, 근데 에바가 좀 빡세가지고요. 호타루도 번지가 쉽고, 그 다음에 다이무스가 또 아예 집 지키고 있으면은 제가 뭐 한타를 가던가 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제일 일 순위 위치를 확인해야 될 거는 다이무스 위치를 확인해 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에바일 것 같습니다. 호타루는 제가 테러 오면 번지를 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고요. 어, 원래 이게 제가 재배치를 봤었는데, 저번에 멘탈이 나가지고 재배치 봤었는데, 그 재배치 망해가지고 실버로 갔었거든요. 어, 근데 어떻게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골드까지는 올라왔는데, 아, 올리는 게 빡세긴 빡세요. 그리고 도일 할 때마다 또 뭐 힘이 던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계속 이상하게 흘러가서 이게 힘들더라고요. 역시 파티 하면서 그냥 파티로 올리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일단은 막으러 오나? 바로? 안 막으러 오네. 오케이. 이거 그냥 빠르게 건물 부숴주고 이 번을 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희 팀에 지금, 저희 팀이 지금 라인 원딜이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안 봐주지 왜? 오케이. 이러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럼 여기서 저기 일 번 타워를 가겠습니다. 지금 다이무스 위치가 안 보이거든요. 오케이, 다이무스 위치 중앙에. 저 오는 것 같거든요. 떼겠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이무스 오고 있었죠. 네. 저쪽 뒤에서 소리 들렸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번 저희 팀이 이 번 지키면서 저는 뭐 오 번 타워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번 타워를 갈까 합니다. 아, 뺏겼네. 뭐 뺏, 당연히 뺏기겠죠 아마.
다음엔 이런 일 없어.
지금 오케이, 지금 다섯 명 다 있거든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째겠습니다. 이제 애들 옵니다. 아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다 모을 수도 있으니까. 오, 다무가 절로 빠지네. 오, 다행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무 빠졌으니까 다시 오 번 가겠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 죽으면 안 되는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일 번 가. 아이모스 소리 들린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요 근처에 있어요. 요 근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갔다가, 네, 오, 들킬 뻔 했는데 이거 그냥 조금만 치다가 바로, 네, 어퍼 레리 돌리고 바로 째야 돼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 중.
바로 째야 됩니다. 오, 아, 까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굴로 들어온 에바. 네, 굴로 들어온 에바 죽여주고요. 성장 좀 해줍니다. 성장. 성장이 너무 안 돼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이 한타가 잘 안 풀리네요. 일단 에바 저쪽으로 갔으니까 오 번 타워 밀고 번지하면 될 것 같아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이건 밀었습니다. 일단 밀고 이제, 이제 레벨업 좀 하고 수호 타워를 가든지 할게요. 수호 타워를 준비해줍니다. 일 번 타워는 그냥 가는 길에 부숴, 아니 근데 저걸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일 번 타워 애들 지키는 걸 이용해서 제가 수호 타워를 그냥 부수고 죽는 거죠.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런
뭐야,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애들 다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
어허, 이거 안 좋은데. 자, 돈이 없기 때문에 먹고 가줄게요. 그냥 이거 제가 수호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아, 근데 돈이 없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돈이 없다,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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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네, 호타를 번지했죠. 괜찮습니다. 아이씨. 아, 네, 뭐야. 아, 스태미나 빨았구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모르고 잘못 빨았어요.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 반전 무슨. 오케이, 저기 부쉈죠? 일단 신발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다이몬스 오케이, 저쪽이고. 안전하게 립 좀 먹어주고. 저거 줘도 상관없습니다. 아, 올라갔어야 했는데. 타이밍 좀 잘못 잡았네. 일단은 성장 좀 할게요. 오케이. 성장 좀 하다가 사 번이든 뭐 저 수호타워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요. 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이러면, 이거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저게. 저게 말이 되나? 아, 일단, 오케이. 레반 잡았고. 와, 어퍼 레리를 하는데 그거를 그냥 이겨내고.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제 호타로 왼쪽에 있죠. 그러면 그냥 건물 이거 부순 겁니다. 제가 죽을 일도 없고요. 오케이. 일단은 계속 성장 좀 해주고요. 이제부터 trooper 한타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에바 반드시 잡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거 한번 상대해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저거, 오케이, 저거 어그로 끌렸죠? 그럼 이거 건물 제가 부술 수도 있으려나? 잠깐만, 쟤들이, 아, 기지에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아, 하필 이때 어그로 끌라네. 아무도 이제 곧 살아나니까 저거 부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냥 한타하지 말고 바로 건물 갈걸, 이럴 거면. 이거 trooper 생각해, trooper 먹으면 되는데. 아니, 오 대 삼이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마, 거기서 초, 초열 그쪽에 쓰면 안 되지. 잠깐만, 저거 잡아주면 되, 되거든요. 거기서 대놓고 초열을 쓰네? 와, 씨, 용감하네. 용기가 가상했지만 역부족했다. 대놓고 쓰면 안 되지. 아무리 이제 이 도복치라도 그런 거에 좀 너무 뻔한 거에 대주진 않거든요. 한번 부숴주고요. 음. 어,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호자가. 호자가 하필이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적팀이 지금 오른쪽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오른쪽에 집중하고 있을 때 왼쪽으로 가서 부숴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잽니다. 아마 다모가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오. 네, 일단은 뭐 아까 처리 못한 걸 부쉈고요. 아, 좀 먹고 살자 이거. 성장이 안 됐어. 음, 아, 저것도 물렸네. 그냥 한타, 아니다, 한타 말고 그냥 건물 밀게요. 그냥 지금 애들 지금 다섯 명 다 있는 것 같거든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일단 건물 밀었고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아! 망했다. 한번 한번 살리자. 한 번만 살려. 오, 그렇지. 버려 버려 버려. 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애들 어딨지? 아무 안 보이는데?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저거 땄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이따 얘기한 에바 같이 줘도 됩니다. 딱 쳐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 에바 무리하게 들어온 거 잘라주고요. 뭐야, 죽었네? 찍어주고 바지 하나 사. 이제 trooper 한타 하면 될 것 같거든요. Trooper 사십칠 초네. 아, 일단 에바가 살아나올 때 저기 trooper가 뜨는군요. 좀 아쉽게 됐네요. 일단은 제가 trooper를 순삭할 수 있게 저기서 trooper 순삭함. 아, 근데 trooper를 순삭해야 하는데 저렇게 싸우면은 아,
이건 아닌 것 같대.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거는 예, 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에바가 안 보이는데 네 명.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한번 이거 기방 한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어그로 한번 끌어볼게요.
다 돌아와야지 않겠나?
네, 어그로 끄는 거예요, 이거요. 어그로. 저기 더 쳐들어오지 못하게. 예, 한번. 아, 근데 저거 trooper 순삭하면 되는데 저기서 또 물려가지고 좀 안 좋게 됐네요.
트룹 한타 하면 되는데 그냥 한타 하면 그러니까 뭐 내가 순삭해. 일단은 팀한테 트룹 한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놓고요. 다음 트룹이 일 분이나 남았네. 이게 팀이 그냥 한타를 하면 매우 안 좋습니다. 이 trooper를 어떻게든 녹이고 뭐 한타를 하든지 해야 되거든요. 그냥 한타 뭐 이렇게 뛰어들면은 무조건, 거의 무조건 집니다. 예. 지금 도일이 그렇게 한타에서 조, 좋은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공도일은 그냥 바로 녹아요. 그냥, 그냥 뭐 딜 좀 하려다가 바로 녹아 없어집니다. 음, 일단 트룹 생길 때까지 좀 기다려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따, 따면 이득인데? 오케이, 땄어요. 오, 이득, 이러면 이득입니다. 이러면 아, 매우 좋아요. 오케이, trooper 이쪽으로 이동시켜주고요. 막으로 온 에이스면 바로 소스로 녹여보고요. 오케이, 없고요. 보자 좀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될 것 같은데. 자, 근다쿨 이제 거의 돌아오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저거. 예, 녹여주고요. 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법 쓸만하잖아.
저거 제가 먹어야 됩니다. 저거 제가. 와, 이거 되게 진짜 빠르다. 공, 사 단에 공칠이라서 그런가. 제가 먹되 일단 애들 오면은 바로 근다킬 준비하고요.
다음엔 이런 일 없어.
성장 계속 해줍니다. 지금 일단 쟤네들이 호자가 없기 때문에 그냥 쳐들어오다가 지금 다무 안 보이거든요. 다무? 오케이, 다무 저쪽에 보였다. 그럼 제가 한번 아, 아깝네.
실수를 인정.
바로 그 테러 가면 되는데. 그래, 바로 테러 가겠습니다. 지금입니다. 어그로, 어그로, 어, 계속 끌어. 어그로. 다이모스 어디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다이모스 여기서 대기 타고 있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뭐지? 그냥 포기했나?
같이 일해보겠나?
엠, 역시 trooper를 순삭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한타 또 어떻게 이겼지? 지는 줄 알았는데. 뭐 어쨌든 이겼으면 장단 아니겠습니까? <laughs> 삼따봉을 주네.